자, 명사 술어문 조금 표현이 어려운 것 같긴 한데 무슨 뜻이라 했어요? 명사가 술어 역할을 한다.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더 고맙지 않아요? Thank you예요. <laughs> 술어 안 써도 문장 쓸 수 있으니까, 그쵸? 그러니까 주어 쓰고 명사만 쓰면 그냥 문장이 된대. 어머, 너무 간단하다, 그쵸? 근데 이게 모든 문장에 해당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자주 쓸 만한 거 알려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뭐 날짜, 요일, 나이 이런 등에는 그렇게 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날짜 얘기해 볼게요. 오늘은 예를 들어 1월 2일이다. 숫자 좀 쉬운 거 먼저 하려고. 자, 오늘은 今天, 今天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1월 2일은 중국에도 월, 날, 일자, 달월자, 날일자 그대로 써요. 그런데 날일자는 발음이 르 조금 어렵거든요. 그래서 표기할 때는 많이 쓰지만 말할 때는 이 번호 할 때 우리가 호자인 号를 좀 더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좀 회화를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날짜 얘기할 때는 1월 2일 할 때는 月랑 号 이렇게 갈게요. 이 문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. 今天 오늘 1월 2일이에요. 1月2号 한 번 더요. 今天1月2号. 술어 있어요, 없어요? 동사 없어요. 今天은 오늘이고 1월 2일이 우리말은 2예요인데 2예요도 없어. 是도 없어요. 그럼 是 쓰면 안 돼요? 써도 괜찮아요. 근데 일반적으로 중국에서는 생략을 하고 이렇게 명사 술어문이라고 어법에서 문법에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안 쓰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날짜 얘기할 때 여러분들 편하게 오늘 몇 월 며칠이야. 今天 몇月 그다음에 몇 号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이제 숫자 배우면 숫자 아시면 다 다양하게 넣으시면 되죠.